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수영어의 수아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다가 굉장히 자주 만나는데 사실은 사전 찾아보면 얘도 그 뜻이라 그러고 쟤도 그 뜻이라 그러고 뜻이 다 비슷한 것만 같은 그런 단어들을 한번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사실은 이 친구들은 뜻만 비슷한 게 아니라 이 모양도 비슷하거든요. 그 친구들은 바로 serve 시리즈입니다. 바로 serve라는 단어와 conserve, reserve, preserve 이런 단어들이거든요. 자, 다 보면 serve라는 단어가 들어가는데 앞에 뭐 con, pre, re 이런 단어들이 지금 껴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친구들을 다 사전에 검색해보면 공통적으로 어떤 단어를 이야기하냐면 보존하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아니 선생님, 분명히 우리 호수영어 시간에는 모양이 다르면 뜻도 다르다라고 알려주셨는데 왜 얘네들은 다 뜻이 똑같은 겁니까? 과연 뜻이 똑같을까요? 이건 바로 한국의 보존하다라는 말이 너무나도 많은 말을 내포하고 있어서 그렇지 사실 영단어의 serve, conserve, preserve, reserve 요 네 가지 친구들은 다른 의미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serve 하면 뭘까요? 우리가 보통 식당을 가면 서빙이라고 하죠. 그래서 뭔가 서빙이라는 건 뭐예요? 도와주는 거거든요. 사실은 음식을, 내 음식은 내가 갖고 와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걸 가지고 우리는 셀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워낙 음식에서는 이렇게 식당에서 이렇게 음식을 갖다 주는 게 너무 이렇게 당연시 여겨지다 보니까 우리가 그거를 도움을 받는다라고 느끼지 않는데 사실 그분들의 도움을 받는 거죠. 그래서 뭔가 도움을 받고 역할을 받는 느낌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왜 conserve, preserve, reserve가 나오냐면요. 첫 번째 conserve는 말 그대로 con과 serve의 합성어예요. con은 여러분들 무슨 뜻이 있냐면 함께 또는 완전히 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뭔가 역할을 하고 완전히 도움을 주는, 그래서 완전히 뭔가를 지키는, 다 같이 뭔가를 지키는 해서 보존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 conserve는 어떤 보존하다라는 느낌이 있냐면 완전히 지키는 거니까 전부를 다 원래 있던 상태로 그대로 보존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도 많이 쓰이냐면 통장 잔고를 아낀다 이럴 때도 우리 conserve를 쓰거든요. 그러면 나 conserve 통장 잔고 이러면 통장 잔고를 10원 한 장 쓰지 않고 그대로 완전히 보호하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 preserve는 뭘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pre라는 단어와 serve라는 단어가 합쳐진 건데 pre는 말 그대로 영단어에선 앞쪽, 미리 이런 걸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보호하는 거. 우리가 요즘 각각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혹은 제 영상을 보시지 않는 모든 분들도 다 뭘 preserve 하고 있냐면 코로나를 preserve 하고 있죠. 우리가 지금 코로나를 걸리지 않았어요. 그쵸? 그런데 코로나가 오지 못하도록 미리 막고 있죠. 미리 보호하고 있는 거. 앞서서 보호하고 있는 거. 즉, 예방하다의 의미를 가진 것이 preserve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reserve는 무슨 뜻일까요? reserve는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할 때 예약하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reservation이라고 하면 예약이라는 명사가 되죠. 자, 그런데 도대체 지키는 이 녀석이 도대체 예약이랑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자, reserve는 re라는 단어와 serve라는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인데 re라는 건 이건 아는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 다시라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예약은 보통 우리가 식당이라든지 호텔을 이제 예약을 할 때 보통 이렇게 잡잖아요. 그럼 호텔은 원래 손님들에게 제공된 거예요. 원래 손님들에게 serve 된 거라고요. 그쵸? 그런데 나라는 사람을 위해서 다시 한번 지켜주세요. 원래 손님들에게 권리가 있는 장소이지만 나에게 다시 한번 그것을 내 공간으로서 지켜주세요 라고 해서 reserve, 다시 한번 보존해 주세요 라는 의미가 있어서 reserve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모양은 비슷한데 사실 앞에 어떤 단어가 con이 오냐, pre가 오냐, re가 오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우리 단어들을 한번 알아봤거든요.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어원을 통한 영어 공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어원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 모르는 단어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우리 호수 영어에서 항상 강조하는 그림을 그려서 파악하는 능력, 여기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단어 공부를 그냥 맹목적으로 하는 것이 좀 지치셨다면 어원에 관련된 단어책들을 사셔서 조금 암기를 해보시면 그래도 조금 그림 그려가면서 단어를 외우기 쉬워질 겁니다. 그리고 단어가 어려울 땐 한 번쯤 우리 호수 영어에 선생님이 또 이런 단어들을 위한 컨텐츠들을 찍어놨고 앞으로도 찍을 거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방문해 주셔서 함께 단어 공부 해보자고요. 어떻게? Easy and everyday. Bye bye.